오늘 좀 일찍 끝내주겠지? 수업 끝나자마자 일을 부터 합니다. 제가 과제를 열심히 해야지 어, 다음 내년에 이제 들어올 음, 구독자를 위해서 제 과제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좀 일찍 끝내주겠지? 아니지, 오늘도 일찍 끝나주면 좋겠다.
여성이 돌로성이었나?
아니, 어제 여성 했었나? 어, 여장 여성 했구나. <laughs>
어, 기관지 천식하고 좀 다른 점은 똑같이 이제 기도의 유통의 문제이긴 한데 이제 원상복귀가 되는 힘이 탄력성이 있어야 되는데 어, 허파꽈리 벽, 즉 폐포가 파, 폐포 벽이 파괴가 되면서.
이거
어? 그건 뭐야?
영상 올라갈 거예요.
안녕! 이러고 나와?
<laughs> 네. 어, 나, 나중에 보면 알 거예요.
아, 진짜요?
<laughs>
네, 여러분들이 아무튼 근데 아무튼 기말은 조금 많이 뭐 퀴즈에서 벗어날 가능성이 많이 커. 그러니까 오답 정도 충분히 하시고 공부를 해가면서 공부하셔야 돼요. 우리나라는 재난과 관련된 법으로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이라는 게 있어요. 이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의하면 아, 그래서 왜 외국에서 들어오는 사람들을 막아야 되냐 말아야 되냐 막 우왕좌왕하면서.
안녕 여러분, 가온입니다. 저는 수업을 끝나고 또 알바하러 왔는데요. 지금 일을 해야지 저는 돈을 먹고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수업 끝나자마자 일을 부터 합니다. 그리고 일을 하고 그 다음날 새벽에 일어나서 또 일을 하고 그 다음에 학교 가고. 근데 제가 시험 기간 때면 거의 이제 이런 알바를 안 하기 때문에 어, 많이 줄기 때문에 할 수 있을 때 많이 하는 게 좋겠죠. 이제 과제를 해야 됩니다. 제가 과제를 열심히 해야지 어, 다음 내년에 이제 들어올 음, 구독자를 위해서 제 과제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도 제가 지금 삼 학년이니까 장, 이 학년으로 편입한 학생이 있는데 그분한테 지금 자료를 많이 주고 있어요. 시험이 어떻게 나오는지 그런 팁을 다 주고 있기 때문에.
So I'm a woman with chronic schizophrenia. I've spent hundreds of days in psychiatric hospitals. My New Haven analyst, Doctor White, announced to me that he was going to close his practice in three months. Experience. There's nothing benign about it. Every week in the United States, it's been